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월의 마지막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제는 완연한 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꽃들을 보게 하시고 소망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지난 추운 겨울 동안 얼어붙었고 막혔던 모든 것들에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축복의 방법으로 하나하나씩 새롭게 풀어나가게 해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안에 있었던 모든 묵은 것들, 더러운 것들을 갈아엎기를 원합니다. 미움과 질시와 원망과 교만과 답답했던 모든 것들을 오늘 하나님 안에서 다 갈아엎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말랑해지고 저희들의 마음이 새로워져서 하나님의 축복의 씨앗을 심을 수 있도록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답답한 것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다시금 생각하며 이제는 기쁨 가운데, 이제는 소망 가운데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와 소망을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이제 그동안에 있었던 많은 기도와 간구의 씨앗들이 우리 안에 있는 줄 압니다. 이제 하나님의 전을 세우는 오늘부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새로운 소망의 축복들이 하나하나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이곳 보스턴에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 긴 시간 우리를 불러주셔서 이곳에서 어려움을 겪게 하시고 이곳에서 황당함을 겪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그 모든 두려움과 초조함의 순간에서 하나님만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께 간구하게 하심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그 붙잡은 그 축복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와 소망을 갖게 하시고 우리를 왜 이 땅에 부르셨는지 깨닫게 하시는 축복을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미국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가까운 곳 먼 곳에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 가까운 가족들, 일가 친척들이 있습니다. 눈에서는 잠시 보이지 않지만 오가는 많은 소식에서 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식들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 때 즐겁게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미국 땅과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참으로 한 주간 동안에 많은 것들이 급하게 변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늘 기도한 것처럼 이 땅에 평화가 넘치며 이 땅에 공의가 하수처럼 넘치기를 원할 때 아버지, 이런 땅, 이런 세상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위정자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질서가 아버지 흘러내리는 그런 평화로운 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도 천하보다 귀한 것이 한 영혼이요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라 생각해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힘든 가운데서 목숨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는 캠퍼스 사역자들, 직장 사역자들, 개척교회 목회자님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다 하는 일과 있는 곳은 다 다를지언정 주님께서 그 모든 것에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여, 승리의 함성이, 기쁨의 함성이, 새로운 회복의 함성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그레이스 교회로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예배하게 하심이라여 감사합니다. 우리 캠퍼스에서 청년들과 함께 예배드릴 때 아버지 그들 모든 삶에 소망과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특별히 학자의 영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 청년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그들의 장래가 형통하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미혼이 형제자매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의 외로움과 답답함과 두려움과 초조함을 아시오니 하나님의 때에 사랑하고 존경받을 그 아름다운 그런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이룬 우리 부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거룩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부부가 서로 사랑하며 자녀들이 한 상에 둘러맞고 마시며 웃음꽃이 담밖에 넘쳐나는 하나님 주신 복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직장을 위해서, 진학을 위해서 기도하는 아버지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의 갈급한 모습을 아시오니 하나님 때 형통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미국 땅에 살 수 있는 합당한 비자와 영주권 등 모든 과정들의 절차를 주께서 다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비싼 생활비 속에서 고민하는 우리 유학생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 때에 차려 주시옵소서.
건강이 연약해서 질병 들어서 하나님 고통 중에 하나님 치유하심을 간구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여, 오늘 안수하여 주셔서 그들의 마음이 고침을 받고 육신과 환경이 놓임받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안다고 하면서 자기 신념으로 가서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이제는 그 막힌 담에서 멈춰서서 돌아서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축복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